아닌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저희 정말 상상을 못 해가지고요. 뜨거운 관심 감사. 여기 많은 기자님들이 오셔서 아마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조직위원회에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아주 많은 도내에 계신 기자님들께서 공동운영위원장님의 네, 김기호 공동운영위원장님의 언론 매체가 아닌 언론 매체의 기자님들이 촬영한 사진 이 부분들은 기자회견 낭독을 통해서 좀 여러분들
여러분에게 요청합니다. 우리는 10월 말 우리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단지 사회가 여러분과 함께 숨쉬며 살아가는
이 친구분들 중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퀴어의 원래 뜻은 괴상하다, 이상하다라는 뜻입니다. 성소수자를 일컬어서 괴상한 존재라고 비하하니까 이제 성소수자 커뮤니티에서 그래 우리 괴상하다 라고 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퀴어라고 칭하게 됐습니다. 이 퀴어가 바로 성소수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 괴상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성소수자입니다. 저처럼 드러내지 않더라도 주변에 성소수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드러내서 퀴어를 익숙하게 만들어 성소수자도 평범한 이웃이라고 그런 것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성소수자는 보통 전체 인구의 2에서 10% 정도로 추정합니다. 일본의 경우 조사 결과 7% 이상, 미국의 경우 동성애자만 따로 조사했을 때 약 4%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나 크게 봐서 대한민국도 별로 다를 바 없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말을 하지 않고 티를 내지 않아 없을 것 같지만 우리 주변의 성소수자는 많습니다. 저도 한동안 제 성적 지향을 숨기고 티를 내지 않았습니다. 양성애자인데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의 수많은 동성애 혐오 발언과 행동, 오해 때문에 20년 넘게 숨겨야만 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두렵다 보니 제 주민등록번호와 성별 사이에 있는 위화감을 느낄 여유도 없었습니다. 좀 안정이 되었을 때 위화감을 느꼈고 그걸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제 성별 정체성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여러 가지 정체성을 공부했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제 성별 정체성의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성도 남성도 아닙니다. 제3의 성입니다. 안드로진이라는 존재입니다. 저는 성소수자의 존재를 드러내고 싶고 알리고 싶습니다. 존재하는 것을 모르면 불편함도 모릅니다. 그 불편함을 알게 해서 더 좋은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아우팅 당할까 숨어 지내거나 가족의 몰이해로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만 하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혐오 세력은 성소수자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걸 보고 성소수자가 되면 어떻게 하느냐고 말합니다. 그러면 수많은 이성애 중심 로맨스 소설, 만화, 드라마를 보면 동성애자가 이성애자가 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성소수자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소수자는 자신의 이름을 찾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축제를 통해서 퀴어가 좀 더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괜당, 괜당 중에도 퀴어가 있고 퀴어도 괜당입니다. 굳이 누가 퀴어라고 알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내 괜당을, 내 가족을, 친구를 괴롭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비하당하지 않고 부정당하지 않게 퀴어의 존재를 여러분에게 모두 익숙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